서용현 아저씨. 그죠? 딱. 아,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아하. 아, 그랬구나. 아, 우리 장집사 갔어야 하는 썩썩 썰어서. 아이고, 속상합니다. 네. 와, 아하, 그러네. 아, 그렇죠. 450g. 예. 근데 잠깐만, 그러면 그래요? 300g이에요? 그렇게 돼 있어요? 왜 또 그렇게 해놨을까? 메뉴판, 아, 이거 막 말을 안 들어요. 그게, 아유, 제가 어떻게 뭐 방법이 없어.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알려주면 뭐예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속이의 경인견데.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음. 만약에 생고기로 하면 450g 돼야 하고, 그걸로 모듬으로 주면은, 모듬을 주면 300g인가요? 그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300g이겠네. 그죠? 아, 그러네. 300g. 그러네. 모듬, 저도 그 메뉴판을 어떻게 바꿔놨나? 메뉴판 제가 이렇게, 네, 만약에 보낼 수 있으면 150g에 9,000원 하라고 했거든요, 제가. 그 생고기, 예, 맞아요? 음. 모듬 빼라고 했는데 모듬 넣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리 도와주려고 해도 안 돼, 이게. 아하, 아, 아, 춘세라면 흑돼지 김치찌개 이렇게 오겹살 18,000원. 뭐가 많이 바뀌었네. 27,000원. 아, 그러네. 300g이네요. 아, 아니, 뭐니? 아, 하하이, 참. 아, 이거 또 내가 얘기해 준 대로 안 했네, 또. 아이고. 아니, 뭐, 아니, 돈은 제대로 낸 건 맞는데, 그쵸. 예, 주문한 건 아니고, 다른 <laughs> 아니, 왜 저렇게 해놨을까? 왜 저렇게 해놨지? 아유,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뭐 얘기해봐야 씨알도 안 먹히고요. 이제, <laughs> 그죠? 아니, 그 9,000원은 맞는데, 그죠? 밑에, 예. 아유, 예, 맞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아이고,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요. 뭐, 아무리 뭐, 예? 얘기해주고, 그죠? 세팅을 해줘도, 오 목사님 뭐, 중국점 가셔서 뭐, 이제 뭐, 그냥 저 오겹살 빼고요. 앞다리 하나만 그냥 가지고, 김치찌개랑 다 하시면, 예, 딱, 예, 예, 예. 예. 5년 됐잖아요. 아유, 제가 오죽 하겠어요, 오죽. 아, 이제 목사님이라고 좋은 거 주셨나 보지, 뭐, 오겹살, 뭐. <laughs> 예. 예, 모둠은 300g 돼 있잖아요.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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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 1km 앞 동탄 IC에서 동탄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아유, 황당한 시츄에이션이네, 그죠? 이거 근데 저 모듬 하나를 주문하면 모든 1인분이라 돼 있나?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잠깐만. 모듬. 아, 그 모듬은 1인분으로 돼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그럼 저기 모듬 저기에. 아.